여기는 뭐 이런 곳이 다 있네? 어, 관전하는 곳인가? 하여간 구경하는 곳. 어, 아주 이거 뭐 둘레길이 삼백구십 미터 하니까 한, 한 바퀴 삥 도는데, 어, 저기 멀리 저 북한산이 보이고, 북한산이 저쪽, 저쪽에 보이네. 여긴 toilet, 화장실. 어, 이건 이제 놀이시설, 놀이시설이고. 나는 어느 쪽으로 갈까? 아유, 어, 일단 여기까지 와봐가지고 그래도 다시 돌아가야지, 저쪽으로. 돌아가고. 여기 뭐 운동시설이 좀 있고 놀이시설하고, 음, 여기서 뭐 관전하는 곳이고. 어, 아, 나는 그건 이 가서 내가 가는 길이 이 길인가? 아, 이, 이 길이 아니고 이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저 길인가? 아, 헷갈리네. 아, 내가 지금 이거 길을 잘못 들으면 안 되거든. 아, 하여간 이쪽으로 가보자. 아이고, 내가 뭐 저 잘못 가는 길이면은 다시 저 원위치로 가면 되지. 어, 여긴 아닌, 아니구나. 가만 있어봐. 어, 여긴 아니야. 저쪽으로 가야 돼. 그럼 안녕. 아이고, 저 그네도 있고.